자, 우리 집을 보고 계시는 사랑스러운 우리 주인님 여러분들, 명절 한가위 잘 보내십시오. 아유. 자, 지금 여기는 말이죠. 어디냐면은 김포의 굉장히 감성적인 카페, 애견 카페입니다. 그래서 강아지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oh my God! 안 돼! 오! 오! 지금 강아지는 콧불배기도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유일하게 지금 보면은 대형견 입장을 불가합니다 하는데 대형견이 와버렸네? 왈왈? 자, 그러면은 서비스 머니 게임 한번 주십시오. 야, 오늘 또 자신 있습니다. 자, 보자 보자. 일단 오늘 서비스 머니 게임은 투호인데요. 사실 이 투호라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자신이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서양식의 게임인 다트와 비슷하다는 형식. 끝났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몇 개 넣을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요? 제가 만약 두 개 이상 넣으면 캐삭빵 할까요? 캐삭빵?
은퇴빵 아직.
은퇴빵! 당신 누군데 당신? 거기 두 개라고 했죠? 쫄리지? 쫄리지? 이런 식으로 0점을 잡는 거예요. 그렇지. 아, 씨. 자, 이게 연습이었고, 자, 여러분들 연습이에요. 아셨죠?
근데 다시 해도 할 수 있겠어요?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할 수 있겠어요?
아씨. 아, 부상톤. 자, 몇 개죠? 세 개. 9번의 기회 주십시오. 그죠?
VAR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6개를 뽑을 수 있다는 거죠. 뭐라고 써있는데, 씨. 자, 하! 영국에서 최초로 하! 메시지 전송에 실패하셨습니다. 이거 왜, 누가 한 거예요, 이런 거는? 얼마죠? 아! 황금손! 내가 잡았다 하면은 무조건 오른다. 무조건 돈이다. 여러분들, 저 이번 주에 도지코인 샀습니다. 꼭 매수하십시오. 15% 상승 중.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하나도 부정행위 없이 청렴 결백하다. 이게 바로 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은 기분 좋게 또 서비스 머니 140만 원을 얻었기 때문에 꼬리 어플을 통해서 우리 어떤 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은 쇼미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자, 우리 집 귀염둥이들 10년째 같이 살고 있는 뭉이도 겁이 많은 해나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 보듬고 아끼며 살고 있습니다.
사료도 좋다는 거 아낌없이 먹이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있지만 좋은 주거 환경인지는 살짝 의문이네요. 요즘 재택근무를 하게 되어 반려견들과 보내는 시간이 대부분인데 업무에 집중하고 싶은 환경을 만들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뭉이와 해나에게 최상의 견식주는 어떤 걸까요? 우리 집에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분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어우, 집 좋다. 안녕하세요. 어우, 화장실 잠깐 소변 좀 볼게요. 예, 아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사연 보내주신 쇼미님 맞으시나요?
네. 네, 네. 네.
잠깐 혹시 같이 사시는? 네네, 저 남편이고요.
네.
아, 남편분이세요?
네.
눈이 너무 이쁘시다. 예, 진한 갈색 보기 힘든데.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쇼미님께서 반려견 두 마리 우리 친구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뭉이는 결혼하기 전부터 키웠던 아이예요.
네네. 네네.
지금 거의 10년을 같이 했고, 해나라는 아이는 이제 보호소에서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유기견으로 저희랑 지금 같이 한 지는 한 1년 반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10살이면 혹시 이제 강아지 나이로 혹시 몇 살 정도예요? 그러니까 사람 나이로 혹시 몇 살 정도예요?
제 60살 정도 됐다고 알고 있어요. 나이가 뭐 7살씩 먹는다고 하니까.
아, 진짜요?
네네.
지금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이 여기 계시는 거네요.
맞아요. 최고령자예요.
네, 요즘에는 그래도 제가 잘 시켜서 잘 하는데 예전에는 그만큼 신경 못 써줘가지고 이미 아랫니는 다 발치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 간식을 씹을 때 어쨌든 힘들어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뭉이는 따로 말랑한 걸로 주려고 하고 그래도 안 좋아요.
그리고 원래도 말티즈 아이들이 이제 쓸개골이 별로 안 좋은데 지금도 사실은 좋지 않은 상태여서 걱정이 좀.
네네. 그쵸. 네네.
네.
혹시 뭐 우리 또 해나가 좀 지낼 만한 뭐 자기만의 뭐 잠자리라든지 혹시 그런 데가 있을까요?
제가 일하고 있는 저 공간에서도 같이 쉬기도 하고요.
아,
여기가 집이다 보니까 이제 오피스 느낌이 좀 덜 들기 때문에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뭉이라는 친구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좀 들었잖아요. 사실 또 나이가 들었지만 돌까지 씹어 먹을 수 있는 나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뭉이가 좀 적절하게 잘 먹을 수 있는 좋은 걸 먹여야 될지 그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아, 그래. 같이 말아주지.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또 레드카펫이라 했죠? 이 카페, 아니 매트, 우리 애완용 매트를 만드는 공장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매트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데.
예, 주로 애견들이 쓰기가 편한 게 이 폴딩을, 왜냐면 이건 잘라서도 쓰고 그리고 청소하기가 편해서 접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오.
일단은 이게 방수잖아요. 방수를 해야지만이 이제 오줌이나 이런 배변이나 이런 거 묻어도 그냥 닦아버리는데, 예, 예.
네네. 쑥쑥 닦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사실 이런 옵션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비싼데 가격이 혹시 어떻게 되는지.
예. 예. 지금 가격은 15만 원이에요. 하나에.
15만 원.
예.
이 매트 하나에 15만 원이에요?
예. 예.
저희가 사실 저기 강원도에서 왔거든요. 혹시 기름값 좀 빼주시면 혹시 뭐 매트 한 장에 한 3,000원 정도 되나요?
그래야지.
<laughs> 자, 그러면은 혹시 제가 한번 통해가지고 일단 사진을 좀 찍어서 이거를 좀 올려볼게요.
예.
지금 댓글 달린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노령견 맞춰서요라는 얘기가 나오셨고요. 지금 미카짱님께서 센스 있게 사료도 중요하다고 이렇게 써주셨거든요. 맞아요. 사료도 중요합니다. 사료 얘기를 한번 제가 직접 물어보려고 미리 한 분을 섭외해놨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로얄캐닌의 견촉 박사 수의사 조민주입니다. 일단 10살이라고 한다면 노화 관리가 조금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네네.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런 노화 관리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좀 포함된 그런 영양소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평소에 이 나이가 들면서 조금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 고려해서 사료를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항산화 성분. 네네. 반려동물을 위한 전문 컨시어지 서비스 우리집. 여기 백지 하나 갖다 주면은 참 십조하시는 그분, 바로 본부장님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멋있게 해주셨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사실 저도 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아, 오셨네요. 또 쇼미님. 아, 오늘은 뭘 보여주실 거죠? <laughs> 아, 그래요? 또 집을 보여주시겠다. 그러면 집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일단 궁금한데 빨리 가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올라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해야지. 알림 설정도 말이야, 막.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례하겠습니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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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제가 아까 가가지고 애누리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오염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절대 되지 않도록 닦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애들이 소변을 보거나 아니면 뭘 묻히거나 아니면 가끔 토를 할 때 닦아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굉장히 좋은 소파이지만 사실은 우리 두 친구들한테는 좀 안 좋은
네네.
네.
소파였어요.
아,
왜냐면 오줌을 싸면 바로 이렇게 방수 기능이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스며들고, 그래서 이게 패브릭 소파라 그래서 예, 뭐가 묻어도 잘 닦이고 물도 잘 들어가지 않은 그러한 또 기능성 소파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패브릭 소파. 아, 네네. 와, 그러면은 야, 가끔 내가 영화를 보다가도 가끔 지릴 때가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약간 닦아주고.
네. <laughs> 네.
자, 또 그리고 혹시 뭐가 바뀌었죠?
그리고 똑같은 사이즈로 여기 밑에 보시면
네.
뭉이.
뭉이를 위한 소파.
네.
아, 뭉이 씨, 뭉이 씨, 뭉이 씨 어떠세요?
뭉이 오, 좋아.
보통 흔듭니다, 흔듭니다, 흔드나요? 흔드나요? 흔들었습니다. 또 흔들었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거실 쪽인 인테리어, 거실 인테리어 너무 잘 본 것 같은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네.
저희 아직 볼 게 많아요.
맞습니다.
자, 작업실 어떻게 바뀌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시죠. 기대됩니다.
오. 오.
자, 야,
<laughs> 오. 네.
블라인드 색상과 이 소파 색상과 맞춰서 서납장을 이렇게 좀 해드렸고요.
네, 오, 네네,
기존에는 여기 사연자님 쓰시던 원목 책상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컴퓨터 두 대가 딱 올라가면 좁고 좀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었고, 네네.
네. 아, 책상을 바꿔주셨어요?
그 옆에 그 이제 서랍장이 좀 이렇게 보이지 않게끔 박혀 있었는데 그걸 좀 바깥으로 끄집어내고 오피스용 책상으로 다시 해서 놔드렸어요.
네네. 수미님 어떠세요? 여기서 좀 일할 맛이 좀 날까요, 이제?
네, 저 딱 들어와서는 애들 공간으로 딱 인식이 되고, 네, 제가 앞으로 딱 봤을 때는 정말 일을 할 수 있는 그 오피스 딱 느낌이어서 뭔가 한 공간에 진짜 딱 두 개가 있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네. 네. 그렇죠, 벌써 여기가. 아, 그쵸, 그쵸. 그래, 그래. 구독과 좋아요는 했는감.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우리 집 멋진 홈 오피스로 약간 집을 makeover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네, 너무 만족스러워요. 네.
아, 우리 또
<laughs>
아, 예, 저도 너무 만족스럽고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는데 공간이 협소하고 좀 잘 안 좋았었는데 인테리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아, 이럴 때는 또 저 와이프분께서 이제 가끔씩 이제 외박도 보내주시고.
네.
혹시 어떻게 뭐 말 나온 김에
아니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laughs>
자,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우리 또 뭉이만의 특별한 시간이 있죠. 바로 사료. 저희가 직접 모셨습니다.
네.
오셨네요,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Good girl, 잠시만요. 자, 너무 빨리 오신 거 아니에요?
아, 네.
들어오세요.
<laughs>
아니, 원래 벨 누르면 오셨습니까? 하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 눌렸나 해가지고 제가
아, 본인이 누르세요, 본인이.
안녕하세요.
네. 아니, 이 합의 맞았어야죠. 내가 벨 누르시면 그만 눌러! 그만 눌러. 벨 누르면 딱 해서 딱 되는 거였는데.
오늘 우리 뭉이를 위해서 여기 방문한 저희 로얄캐닌의 견척 박사 수의사 조민주입니다.
네. 아,
보통 소형견 기준으로 한 8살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중년으로 보고 노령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노령. 네.
나이가 들어가는 만큼 필요로 하는 영양도 다르다 보니까 이 나이에 맞는 사료 선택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러면 어떤 사료가 좀 좋을까요?
일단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아무래도 좀 전반적으로 활력이 많이 떨어져요.
네.
그 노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항산화 물질이 좀 풍부한 사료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항산화 있는.
네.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전반적인 그 소화 기능도 좀 떨어지게 되거든요.
네네. 소화 기능이 떨어진다.
더 이 소화 흡수율도 좀 높은, 편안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래서 조금 더 먹을 수 있게 어떤 씹기 쉬운 질감, 치아 건강이라든가 이런 걸 고려해서 그런 사료.
네네. 그러면은 건식보다는 습식이 낫다.
습식 사료 굉장히 좋죠.
아, 잠시만요. 그러면은 우리 뭉이 친구가 어떤 사료를 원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말이죠. 지금 번역이 됩니다. 뭉이 씨 어떤 사료가 필요하세요? 콧구멍으로 얘기합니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습니다. 로얄캐닌의 미니 인도어 시니어. <laughs>
우리 또 노령견용 8세 이상 성견이 먹을 수 있는 그 좋은 좋은 사료인 것 같은데.
요게 8살 이상 이제 본격적으로 중년에 들어가는 아이들이 노화 관리를 시작을 해야 될 때 그런 맞춤형을 제공하기 위한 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네네. 지금 보니까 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뭉이 친구가.
네.
뭉이야, 자, 뭉이 한번 먹어볼까?
일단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야, 벌써 지금 꺼내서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드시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바닥에 있는 거, 지금 깔아둔 거 자연스럽게 드시고 계십니다. 밥 먹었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죠? 밥 먹었지만 지금부터 들어간다. 우리 밥 먹었을 때 알겠어요. 이따 드릴게요. 이따 드릴게요. 진정해주세요. 자, 이게 또 습식인데, 아, 벌써부터 꾸덕꾸덕해요. 와, 이거는 진짜 우리 철수도 좋아하겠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와, 일어섰습니다. 일어섰어요.
아, 무릎이 안 좋아. 무릎이 안 좋아.
나 이따 드릴게요. 진정해주세요. 예.
지금 빨리 이거 번역 요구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자, 번역. 바로 번역 들어갑니다.
<laughs> 아, 네.
자, 바로. 자, 뭐야, 이게 뭐라고요? 이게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 빨리 내놓으라고.
아, 빨리 내놓으라고. 아이고, 참나.
별점을 받는 시간이라서 살짝 떨립니다. 오늘은 수의사님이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그래요? 만족한 만큼 주시면 되나요?
네네네네. 네. 오!
밥 해드렸습니다.
야!
원래는 뭉이가 건식 사료를 잘 안 먹는데 예, 오늘 갑자기 이렇게 달라고까지 막 짖는 거 보니까 너무 만족스러워요.
안 먹었어요. 오늘.
<laughs> 오늘 인테리어도 다 너무 만족스럽고 그 홈 오피스도 너무 진짜 잘 꾸며주셔가지고 만족하면서 할 것 같아요, 일도.
네네. 오늘 7번째 makeover도 대성공입니다. 자, 저희가 항상 마무리할 때 노래를 불러요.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진짜 진짜 죄송한데요. 이 노래 안 부르면 전부 다 환불해요.
아, 네네.
다 가져야 돼.
불러야죠. <laughs>
반려동물의 라이프를 위하여 It's a way! 우리 집으로 가자.